자, 여러분, 오늘 가져온 게임 소닉 exe 신종 신종 버전. 뭐야, 배경음악도 있네? exe 맞나 이게? 아니, 솔직히 이엑스이여서 갖고 온 거긴 한데 뭐야, 벌써부터 맵이 달라. 뭐 뭐임? 벌써부터 맵이 달라요. 오, 마와세 마와세. 어, 뭐야, 에그맨인데? 벌써부터 에그맨이 나와? 우와. 어, 전투 좀 재밌는 듯. 에그맨 박살났는데? 뻥 뻥. 어, 존나 귀엽네? 폭죽이야? 어, 뭐야? 뭐야? 뭔데? 시작하라고? 오, 야, 약간 진짜 실사 같다. 다른 소닉 게임들은 이렇게 스토리가 아니라 보통 다 대사로 스토리 했는데 이건 되게 신기하네요. 와, 저거 다 일일이 다 만든 거야? 오, 되게 신기하다. 어, 야, 이번 거, 이번 거 잘 만들었다. 아니, 컨트롤 게임이야. 나 컨트롤 게임 잘 못하는데.
야, 이거 못 넘어가잖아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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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, 이거? 어쩌라는 거지? 방금 걸로 끝인가 봐요, 여러분. 어, 방금 걸로 끝인 것 같은데? 자, 여러분, 요 게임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